Hi 비니스. 오늘은 내가 지은 소설인 창녀 상아 2탄이다. 이어서 한번 읊어볼게. 상아, 아, 아, 아. 상훈 거친 숨소리를 낸다. 상훈, 누나 흥분돼요? 기분 어때요? 상아, 말하지 말고 계속해줘. 또다시 휴대폰이 진동한다. 상아, 섹스를 멈추고 일어선다. 상아, 안 되겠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상훈 아쉬워하며 네, 어쩔 수 없죠. 상훈, 근데 누나 나 어땠어요? 처음치곤 잘하는 편이죠? 상아 웃으면서 처음치곤 잘하는 편이네. 갑자기 뭔가 생각난 듯 근데 너 처음이라면 나랑 한 게 첫 경험이야? 상훈 당황하며 아, 아니요. 여기가 처음이라는 거죠. 어색한 웃음 하하하. 누나도 참 내 나이가 몇인데 웃으며. 상아, 나도 알아. 그냥 장난 좀 쳐본 거야. 상훈 화제를 돌리기 위해 그건 그렇고 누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누나 아까 시간 다 됐는데 왜 섹스 더 해준 거예요? 시간 초과해도 누나 괜찮은 거예요? 상아 약간 당황하며 응? 아, 원래는 안 되는데 네가 너무 착해서 더 해준 거야. 상훈 착해요? 내가요? 어떤 점에서요? 상아 잠시 생각하며 뭔가 다른 손님들과는 좀 달랐던 것 같아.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상훈 웃으며 누나한테 착하단 소리 들으니까 되게 기분 좋은데요? 상아 웃다가 정신을 차리며 아참, 내 정신 좀 봐. 나 진짜 혼나겠다. 누나가 시간이 없어서 나 먼저 갈게. 다음에 또 봐. 쪽. 상아 상훈의 볼에 살짝 뽀뽀한 후 방을 나간다. 상훈은 상아가 뽀뽀한 자리를 어루만지며 묘한 감정을 느낀다. 상아의 뽀뽀로 기분이 한껏 들뜬 상훈은 화장실로 가서 기분 좋게 샤워를 하고 창녀촌을 나와 택시를 타고 집으로 향한다. 창녀촌에서의 강렬한 첫 경험 후 상훈의 머릿속에는 상아가 자꾸 떠오른다. 그녀에 대한 생각은 상훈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무 때나 떠오른다. 이에 상훈은 혼란스러워한다. 씬2 상훈의 집 화장실. 상훈 미친 듯 세수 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혼잣말을 한다. 너 미쳤냐? 왜 자꾸 그 여자를 생각하는 거야? 너 설마 혹시 그 여자를 사랑하기라도 하는 거야? 아니야, 그건 아닐 거야. 그냥 첫 경험 상대니까 느낌이 너무 강렬해서 그런 걸 거야. 그래, 그런 걸 거야. 틀림없이. 상훈은 계속 자신의 마음을 부인하며 화장실을 나간다. 하지만 이후로도 상아에 대한 생각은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참다 못한 상훈은 결국 정신과 상담까지 받는다.
씬 3 정신병원. 상훈: 의사 선생님, 자꾸 머릿속에서 한 여자가 떠올라요. 그냥 떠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녀가 오늘은 뭐랄까 궁금하고 또 걱정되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이거 병 맞죠? 이건 도대체 무슨 병인가요? 요새 이 병 때문에 아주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정신과 상담의 피식 웃으며 답을 알면서 병원에 왜 왔어? 자기의 상태는 자기가 가장 잘 알 거 아니야. 그리고 자네는 상사병도 못 들어봤어. 증상이 딱 그거구만. 상훈: 네, 저도 알지만 인정하기가 싫었어요. 사랑해선 안 되는 여자를 사랑하고 있으니깐요. 정신과 상담의 이런 멍청한, 이 세상에 사랑해선 안 되는 여자가 어딨어. 난 이 세상 모든 여자를 사랑해. 그러니까 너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 여자를 만나 사랑해. 그럼 그 병은 말끔히 나을 거야. 기가 죽은 채로 살며시. 상훈, 다른 방법은 없나요? 정신과 상담의 없어, 없어. 이제 그냥 가. 너 때문에 매우 심히 피곤하다. 상훈 풀이 죽은 채로 한숨을 쉬며 진료실을 나와 카운터로 간다. 간호사 쪽지를 건넨다. 처방전입니다. 상훈 고개를 갸웃하며 상훈 네. 상훈 이상해하며 쪽지를 펼쳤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진료비, 술, 처방약, 그녀와의 섹스. 창녀촌. 정신과 상담 후 상훈은 잠시 고민하다 다시 상아를 만나러 창녀촌으로 향한다. 상훈은 상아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인정하고 자신의 마음을 상아에게 고백하려 한다. 상아, 어, 동생 또 왔네, 호호. 어서와, 내 방으로 올라가자. 내가 잘해줄게. 애교를 부리며. 상훈, 응, 누나. 상훈은 말없이 상아를 따라 2층 상아의 방으로 올라간다. 상아의 방은 작고 아담하며 빨간불이 켜져 있다. 그리고 화장실 하수도의 쾌쾌한 냄새가 물씬 풍겼다. 둘은 지금 서로를 바라보며 앉아있다. 상아 일어서며 나 먼저 씻고 올게. 기다리고 있어. 금방 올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상훈, 네 누나. 상훈의 기분은 들떠있다. 잠시 뒤 상아가 화장실에서 나온다. 상훈, 전 집에서 씻고 왔는데 안 씻으면 안 돼요? 상아, 에이, 그래도 씻고 해야지. 상훈, 그럼 물티슈 있어요? 상아, 응, 있는데 왜? 상훈, 그럼 그거 이리 줘봐요. 상아, 작은 가방에서 물티슈를 꺼내 상훈에게 건넨다. 상훈은 그걸로 자신의 꼬추를 쓱쓱 문질러 닦는다. 상아 웃으며 호호, 너 머리 좋다 얘. 호호. 상훈 느닷없이 갑자기 분위기를 잡으며 상아에게 고백한다. 상훈, 저기 저 누나, 나 누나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상아, 뭐 창녀인 날 좋아한다고? 당혹스러워하며.
상아, 동생 그러지 마. 나 같은 여자 좋아하면 안 돼. 나 말고 좋은 여자 만나. 상훈, 싫어요. 나도 내 마음을 부인해보려 했지만 내 마음이 그렇게 안 되는 걸 나보고 어쩌란 거야. 나 너 좋아한다고. 진짜로 좋아한단 말이야. 상아 당혹스러워하며 어머, 나 너보다 나이 많아. 반말하네 자식이 후고. 갑자기 상훈이 상아에게 키스키스를 한다. 상아는 놀라긴 했지만 상아 역시 상훈에 대한 감정이 싹튼 상태라 상훈의 키스키스에도 저항하지 않고 받아들인다. 상훈은 상아를 애무하다가 자지를 상아의 보지에 깊숙이 뿌리까지 밀어넣었다 뺐다를 반복한다. 오늘 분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